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구월동 구월초등학교 길병원 재개발 추진구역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4층 중 반지층, 방 2개의 넓은 주방, 베란다 2개 양쪽으로 있고요. 샤시까지 수리됐습니다. 남향집이어서 굉장히 밝고요. 깨끗해서 좋습니다. 이쪽에 방 하나를 튼 구간에 이렇게 주방을 이쪽으로 안쪽으로 뺐습니다. 방 2개는 남향 방향이고요. 첫 번째 작은 방에 옷장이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보시면은 아래 위로 행거 바가 있어서 상부장, 하부장 수납하기도 좋고요. 이쪽에 굉장히 넓은 베란다가 있습니다. 보일러실 및 세탁실이죠. 사이즈 넉넉합니다. 천정형 건조대에 이쪽에도 냉온수 배관 모두 있어서요. 세탁기 아무 곳에 놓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반지층인데 반지층이 굉장히 높습니다. 보시면은 높은 반지층의 남쪽입니다. 큰 방 방향도 남쪽이고요. 창문이 굉장히 넓죠. 옷장에 들어오면은 12장까지 들어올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넉넉한 사이즈. 저기 화장실도 수리됐고요. 무엇보다 화장실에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. 환풍기도 있지만 창문이 있어서 물때 걱정도 없죠. 주방 앞쪽으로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요. 이쪽에 냉장고 놓으시거나 식탁 놓으셔도 되고요. 냉장고는 주방 앞쪽에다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주방 앞쪽으로 식탁, 냉장고 모두 들어갈 공간이 넉넉합니다. 주방 뒤로 창문이 있어서 음식 같은 게 잘 되고요. 노란 색깔로 해가지고 산뜻하게 해놨습니다. 뒷 베란다 나가는 쪽인데요. 이쪽에 망입유리 썼습니다. 이쪽에 수납 공간 만들어 놨습니다. 김치냉장고 있는 분들은 냉장고 이쪽으로 빼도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지금 구월 초등학교 길병원 인근 재개발 추진구역 내에 위치했고요. 남향에 베란다 2개, 그리고 깔끔하게 수리된 집입니다. 감사합니다.